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일 방송 시작했습니다. 국가혁명배당금당 당원이자 허경영 대표의 열렬한 지지자이신 우리 당원 여러분들, 오늘부터 이제 선거운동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는데, 네, 굉장히 열렬하게 열심히 홍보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여러분들이 알아주셔야 할 내용들이 있는 것 같아서 방송을 켰어요. 오늘부터 이제 막 운-, 선거운동을 해-, 하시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혹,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혹여나 뭐 선거법, 선거법에 저촉될까봐 염려하지 마시고 생, 염려하지 마시고 홍보를 하라는 말씀이신데, 여기서 이제 일반 유권자들이 할 수 있는 선거운동에는 무엇이 있느냐라고 하면은, 첫 번째로는 직접 대-, 사람과 사람 간에 대면해가지고 만나서 지지를 부탁할 수가 있어요. 가능해요. 친구나 지인을 따로 만나 특정 후보자에 대한 지지를 부탁할 수 이-, 있는 거예요. 뭐 다만 청소, 청소년이 교실의 교탁에서 반 친구 전체를 대상으로 특정 후보로 뽑자고 말하는 것은 금지된다고 하네요. 네, 이, 어떤 연설 형식의 말은 안 된다고 하네요. 근데 일 대일로 만나거나 한 두세 명씩 만나서 하는 거는, 어, 백 퍼센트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전화통화로 하는 게 있어요. 전화를 걸어서 후보자 지지를 호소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단 시간 제한이 있는데 아침 여섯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만 가능하다고 하네요. 선거법에 밤 열한 시부터 다음날 아침 여섯 시까지는 이 전화를 통한 선거운동은 금지돼 있다고 하네요. 여, 여러분들 뭐 전화로도 이제 선거 열심히 많이 해주시면 되고요. 또 문자 메시지, 뭐 특정 후보를 뽑아달라는 문자 메시지는 보내도 되셔요. 선거운동 정보와 같은 내용을 따로 표시할 필요는 없으시고요. 음성이나 동영상을 첨부하실 수도 있어요. 다만 선거법 오십구 조에 따라 이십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동시에 선거운동 문자 메-, 메시지를 보내서는 안 된다네요. 이십 명 이하더라도 프로그램을 이용해 수신자를 자동 선택해서 전송하는 방식도 금지된다고 하네요. 네, 그러니까 어떤 대량으로 갑-, 대량으로 확 메-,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건 안 된, 안 되는 것 같은데, 뭐 그 정도가 아니라 한 대여섯 명이라든지 한 열 명 정도로는 이렇게 막 문자를 막 보내, 보내셔서 홍보를 해주셔도 괜찮다고 하네요. 네, 참고로 우리 국가혁명배당금당 비례용지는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팔 더하기 팔은 뭡니까? 십육이죠. 네, 여러분들이 비례용지에서 십육 번을 뽑아주셔야 이 허경영 대표님과 우리 비례 대표 당원 여러분들을 국회에, 국회에 입성시킬 수가 있어요. 네, 여러분들 정말로 십육 번 꼭 기억해 주세요. 십육 번. 우리 허경영 대표님 국회에 들어가면 정말로 깜짝 놀랄 일들이 터집니다. 정말로 이번에 꼭 국회에 입성시켜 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근데 그 다음으로 카카오톡 등 모바일 메신저. 예, 수신자가 이십 명이 넘더라도 카카오톡 등 모바일 메신저 단체 대화방에서 후보자를 찍어달라는 글을 올리는 것은 가능하다고 하네요. 특정 후보에게 유리한 언론 기사를 공유하는 것도 괜찮다 합니다. 이 경우에도 따로 선거운동정보 등 표시를 안 해도 된다고 하네요. 이제 카카오톡, 우리 카카오톡 방 많잖아요. 한 사람당 한 수십 개씩 가지고 있잖아요. 그 방마다 막 들어가서 막 유튜브, 유튜브 링크 막 뿌리고 막 뿌리고 막 이미지 뿌리고 막 그러면서 막 홍보를 막 해주시면 돼요. 특히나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 온라인 같은 게 한 몇 분, 몇 분 몇 초 만에 이렇게 순식간에 팍팍팍팍 몇백 명에게 전송이 가능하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네, 이런 카카오톡 같은 거, 카카오톡이라든지 뭐 네이버라든지 이런, 이런 곳에서 많이 이용을 해주시면은 정말로 급속도로 우리 허경영 대표님을 사람들이 빨리 알아볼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카카오톡 프로필에 지지 후보자 사진을 올리는 것도 된다고 합니다. 상태 메시지에 지지를 부탁하는 글을 올려두는 것도 허용된다고 합니다. 네, 카카오톡 프로필에 어, 이제 허경영 대표님 얼굴을 올려놓거나 예, 그렇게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전자우편. 전자우편에 문자나 음성 동영상을 포함해서 후보 지지를 부탁할 수 있다 합니다. 하지만 전송 대행 업체에 맡겨서 하면 안 된다네요. 인터넷 홈페이지, 카페, 블로그, 미니 홈피. 본인이나 타인이 개설한 인터넷 홈페이지, 카페, 블로그, 미니 홈피를 통한 선거운동 가능하다고 하네요. 네, 글이나 음성, 동영상 모두 게시할 수 있다 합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등 에스엔에스, 특정 후보를 지지하는 글을 게시해서 팔로워들에게 보여줄 수 있다 합니다. 후보자나 후보 지지자를 통해 받은 선거운동 정보를 자신의 팔로워에게 리트윗 등 재공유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언론기사 링크도 괜찮습니다. 여기에도 따로 선거운동 정보라고 명기할 필요가 없다고 하네요. 유튜브. 특정 후보 관련 선거운동 영상을 유튜브에 올릴 수 있습니다. 후보 지지 영상을 직접 찍어서 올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원봉사 참여. 특정 후보자를 위한 선거운동 자원봉사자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 그대로 자원봉사여야지 대가로 수당, 실비나 음식물을 제공받을 수 없습니다. 네, 이렇게 이런 조항들을 제가 읽어드리니까 느끼, 느껴지시는 게 뭐예요? 아, 그냥 막, 막 홍보해야 되겠구나. 그게 딱 느껴지시죠? 어떤 법에 걸린다거나 그런 거에 우려하지 마시고 허경영 대표님을 막 홍보해 주세요. 근데 그건 안 돼요. 다른 정당의 정치인들을 비방하거나 그런 거는 선거법에 걸려요. 다른 정, 정치인 욕하지 마시고 우리 허경영 당대표님이랑 우리 국가혁명배당금당 십육 번, 비례용지 십육 번, 그리고 지역구 후보자들은 거의 다가 칠, 팔 번이시더라고요. 뭐 구 번도 있고 십일 번도 있고 그런데 거의 대부분이 다 칠, 팔 번이에요. 여러분들 칠 번과 팔 번 둘 다 행운의 숫자잖아요. 전 이게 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지역구 후보들이 거의 다 칠, 팔 번으로 되어 있는 건지. 예, 그래서 지역구 후보들은 다 칠, 팔 번 위주인데 우리 비례대표는 십육 번입니다. 팔 플러스 팔, 십육 번 꼭 기억해 주시고 사람들에게 알려주실 때마다 십육 번 꼭 알려주셔야 돼요. 국가혁명배당금당은 십육 번이고 이거 십육 번 뽑아야 허경영 대표님 우리 국혁당 사람들 국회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지금부터 총선 끝날 때까지 우리 정말 열심히 해봅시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네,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괜찮습니다. 네, 그러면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